아, 오늘 우리가 봉독한 이 시편 백십팔 편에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모두 함께 하시고, 아, 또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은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에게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믿음의 역사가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시편 백십팔 편 그 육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라고 말씀하고 있고, 아, 칠 절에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하나님이 내 편이 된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어려움을 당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믿음 안에 승리하는 삶이 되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런 염려와 걱정이 없으리라 생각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은 늘 승리하는 삶이 되어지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목사님들이 이렇게 가끔 교육제를 마치고 나서 이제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할 때 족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목사님 가운데 저는 뭐 이렇게 운동신경이 없어서 제가 가면 뭐 구멍이라고 그러고 그러고 뭐 아무 쪽이나 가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목사님 가운데는 아주 운동을 잘하는 그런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이 들어가는 편은 꼭 이기고 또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그 목사님을 데려가려고 하고, 어, 특별히 뭐 상금이 걸려 있거나 상품이 걸려 있다고 하면은 더더욱이 그 목사님을 데려가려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 목사님 우리에게 주면 다른 사람 두 명 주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편을 짜기도 합니다.
나는 운동 뭐 신경이 별로 없으니까 목사님 저거 너는 어느 편에 들어갈까요? 그러면 어, 사람들이 아무 편에나 들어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저는 어느 편에 들어갈까요? 어, 그, 그 목사님이 있는 쪽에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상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편으로 들어갑니다. 운동을 잘하는 목사님 한 분이 있어도 어, 그 팀이 승리하게 되어지는데, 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 어떻게 될까? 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진다고 하면은 오늘 우리들의 삶은 우리가 믿음 안에 승리할 뿐 아니라 생각도 못한 놀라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내 편이 되시니, 하나님이 내 편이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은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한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은 칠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심으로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이 안 될 수가 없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은 오늘 봉독한 성경 그 이십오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이십오 절 보니까 여호와께 구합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합나니 이를 형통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십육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집에서 우리를 축복하옵소서, 하나님이 그를 축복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게 한다고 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안 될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면은 우리가 믿음 안에 승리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 사람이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고 얼마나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고 어떤 좋은 가문에 서 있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하나님이 내 편이냐 아니냐, 그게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만 된다고 하면 우리가 세상에 지식이 없고 학벌이 없고 지식에 그런 재물이 없고 그런 가문이 우리가 이제 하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편만 되어진다고 하면은 우리는 믿음 안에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쟁에 나가서 전쟁을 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얼마나 그 군대의 숫자가 많으냐, 얼마나 그 사람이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편이냐에 따라서 그 전쟁의 승패가 결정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기드온이 전쟁에 나갔을 때에 사사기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미디안 군대가 십팔만 오천 명이 쳐들어왔습니다. 얼마나 그 숫자가 많은지 성경과 메뚜기 떼와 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그 기드온의 병사는 불과 만 명밖에 안 됐습니다. 그것도 하나님께 만 명도 많다고 하니까 그들 다 돌려보내고 그들 가운데 손으로 물을 이렇게 떠먹는 사람만 추리라고 했는데 추려보니까 삼백 명밖에 안 됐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 가지고 미디안의 십팔만 오천 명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미디안의 십팔만 이천 명, 오천 명을 이길 수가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기드온과 함께하게 되어지니까 이 미디안의 십팔만 오천 명을 이기고 승리하게 되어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그 사람이 얼마나 군대 숫자가 많으냐, 얼마나 많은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편에 서 있느냐, 거기에 딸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도 그렇습니다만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어떤 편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가 승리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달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응답하신다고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해 하신다고 이야기를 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를 축복하신다고 했으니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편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편이 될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봉독한 성경 이십 편 백십팔 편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편이 되는 사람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예배하는 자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예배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편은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성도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우리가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예배하고, 아무리 힘들어도 예배하고, 아무리 어려워도 예배하고, 우리 예배하는 일에 양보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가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데 그것을 어떻게 양보하고 그걸 어떻게 취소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예배하는 사람들의 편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가리셔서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다윗을 도와주셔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나중에 왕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이 왜 다윗을 도와주셨을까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예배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예배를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고 난 다음에 다윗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루가 세상에서 첫날보다 낫고 내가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성전에서의 하루가 세상의 첫날보다 낫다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세상에 더 재밌게 세상에 더 첫날 동안 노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것이 내게는 더 낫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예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이 됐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편이냐면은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의 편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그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 내게 응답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편이냐면 기도하는 사람의 편입니다. 하나님은 잘난 사람의 편이 아니라 이쁜 사람의 편이 아니라 공부 잘하는 사람의 편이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의 편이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어 응답했다고 이야기를 했죠. 이쁜 사람에게 응답했다고 하는 말이 없고 그 사람이 공부 잘하는 사람에게 잘난 사람에게 응답했다고 하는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의 성도는 우리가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기도는 어떤 사람이 기도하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 기도합니다. 아무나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그 자녀가 부모에게 요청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기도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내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아니하면서 왜 기도하지 아니합니까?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지 아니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당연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나오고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의 편이 되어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믿음의 역사를 이루시는 것을 보고, 오늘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기 칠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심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돼서 나를 돕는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때는요, 우리의 상황을 쳐다보게 되면 앞을 봐도 뒤를 봐도 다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야기를 하기 이런 문제는 예수님이 와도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이런 문제는 하나님이 와도 해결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여러분, 그건 교만한 생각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다르고 하나님의 방법과 인간의 방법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도저히 해결하지 못할 문제인데 하나님이 역사하게 되면 놀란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성경 그걸 가르쳐서 신묘막측하다. 하나님의 방법은 놀랍다고 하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애쓰고 노력해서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역사하게 될 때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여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친구 목사 가운데 아들이 하나가 있는데 그 아들이 지금 나이가 서른여섯 세가 됐는데 지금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그리고 인도에 지금 선교사로 지금 가 있습니다. 인도라고 하는 나라가 참 어렵고 그런 나라인데 인도에 특별히 분바이라고 뭄바이라고 하는 곳에 아주 가난한 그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 가서 지금도 선교를 하, 저, 선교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곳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이제 그 일 년에 한 번씩 그 선교사가 아들이 오면은 손자가 지금 둘이 있는데 손자가 와가지고 그 할아버지한테, 우리 친구죠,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 나 안 가면 안 돼, 그냥 나 여기서 할아버지하고 같이 살면 안 돼, 그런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 갈 때마다 마음이 짠해서 그렇게 보냈는데 어느 한, 한 달 전에는 어, 이 친구가 이제 선교를 하는데 갑자기 가슴이 뭐 띵 하고 그 아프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부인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니 내가 이거 네 가슴이 좀 그 심장 무슨 이상이 있는 것 같은데 한국에 가서 한번 어, 이제 그 진찰을 받아봐야 될 것 같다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 이, 아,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그 인도에 있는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더니 병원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건강하다고 염려하지 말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그래 밥에 와서 집에 와서 밥을 먹는데 밥을 먹으면서 그 얘기를 하면서 오늘 병원에 갔더니 뭐 아무런 이 심장 이상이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너무 감사하다고 그랬더니 아들이 둘이 아들들이 같이 밥을, 밥을 먹다가 펑펑 울더랍니다. 그래서 아버지 생각에는 얘가 이 가슴에 이 병이 없다고 하니까 아버지 병을 치료해서 고마워서 감사해서 우는가 보다. 그래서 너네들 너무 감사해서 우느냐 그랬더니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가 아버지가 아프다 그래서 우리 한국 갈 줄 알았는데 한국 못 가게 돼가지고 그래서 너무나 슬프다고 그러면서 아들이 울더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터지고 그래서 인도에 있는 선교사들이 다 한국으로 지금 이제 철수를 하는데, 그런데 이제 그 파송한 그 교회에서 이 선교사 가정도 한국으로 철수하라고 그래 비행기표를 보냈는데 비행기를 도저히 탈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 뭄바이에 그 가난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 많이 있는데 그들을 두고서 내가 어떻게 갈 수 있는가. 그래서 마지막 비행기인데 그 비행기를 타지 않고 그리고 난 여기에 남겠다. 그래서 이제 그 선교사 가족과 몇 가족이 남아서 어 이제 거기서 지금도 계속 선교를 합니다. 근데 선교를 하는데 특별히 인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많이 퍼져가지고 그래서 인도에서는 이 그 이 빈민가로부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진다 그래서 빈민가를 아주 통제를 해가지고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그렇게 통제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너무나 가난해요. 하루 나가서 하루 일하고 하루 일당을 받아먹는 사람들인데 나가지 못하게 하니까 이 사람들은 거기서 굶어 죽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이제 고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고향으로 돌아가면 나라에서 배급을 주니까 자기 주민등록이 소속돼 있는 데로 가면은 하루 저 식량을 주니까 그걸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들도 무척 많이 남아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무엇을 하느냐면은 이렇게 이게 세이프티, 세이프티 박스라고 하는 그런 박스를 좀 하는 걸 조금 걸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예, 마스크 세 장 넣고 거기다 쌀 넣고 거기다 밀가루 넣고 어, 그리고 거기다 휴지 넣고 이런 생활 필수품을 넣어가지고 어, 그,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그거 하나 만드는데 거기는 물가가 싸니까 한 사천 원 정도 한다 그래요. 사천 원 정도 하는데 그래서 그걸 만들어 가지고 어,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데 하루에 한 삼백 개씩 만들어, 만들어서 나눠주는데 삼백 개를 만들려고 하면은 하루에 얼마가 되는 한 백만 원씩이 들어간다고 그래요. 백만 원씩 들어가는데 그걸 가지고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먹을 것을 굶고 있는데 그걸 받으면은 그래도 며칠은 살 수 있으니까 사람 너무 좋아가지고 선교사가 온다고 하면은 가족 식구들이 다 한 집에 하나씩 돌려주는데 가족 식구가 다 나와서 줄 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 저 집 아버지, 저 집 그, 그, 그 아들 아니냐고, 아이 그 집 모른다고, 자기 아버지도 모른다고 하고 엄마도 모른다고 하나 더 받으려고. 그래 받고 나서 또 뒤에 가서 받은 거 숨기고 또 받고 이제 그러, 그러는 처지라고 하는 거예요. 하루에 삼백 개씩 만들어가지고 나눠주는데 얼마나 줄이 긴지, 그 삼백 개 중에 남은 사람들이 더 많다고 그러면 내일 와서 또 나누겠다고. 그리고 오는데 이 며칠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백만 원 이상씩 들어가니까 선교비가 다 떨어지는 거야, 며칠 안 해서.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이 사람들이 꼭 필요한 일인데 이 사람들이 지금 나가서 일할 수도 없고 굶어 죽고 하는데 이거 해야 되는데 하나님 어떡합니까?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그래 기도하면서 예, 예, 그걸 생활비를 나눠주는데 생활 이 필수품이 거의 떨어져 가더라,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떨어져 가는데 근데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도와주는 사람 보내주시겠지, 어떤 그, 어떤 그 돕는 사람들 독지가를 통해 물질을 좀 보내주겠지, 그리고 누가 보내줄 사람 없나 그리고 기도하는데 보내줄 사람이 나오질 않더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한 번은 이걸 다 떨어져 가는데 이, 그, 이, 그 세이프티 박스를 만들어서 막 나눠주는데, 그런데 한국에서 에스비에스에서 코로나십구 그 세상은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가 있는데, 그 프로에서 무엇을 하면 세상의 여러 나라를 다니면서 코로나에 대해서 어떻게 그 대응하고 있나 그걸 촬영하는데, 그 촬영팀이 그 뭄바이의 빈민가에 와가지고 촬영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는 그것도 몰랐는데. 근데 에스비에스 그 촬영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그 촬영팀이 가서 보니까 아, 한국 사람들이 이거, 이거 세이프티 박스를 나눠줬는데 아, 저 사람 뭐냐 그러니까 한국 선교사라고. 그 나눠주는데 사람이 모여가지고 막 나눠주고 그러는데 이 에스비에스 그걸 보고 나 보니까 얼마나 한국 사람이 그걸 좋은 일을 하니까 얼마나 뿌듯해요. 그래서 그걸 다 촬영을 했어요. 촬영을 하고 선교사 촬영을 하고 그 부인 촬영하고 나눠주는 거 촬영하고, 그래서 지난 칠월 이십칠일 날, 어, 그 코로나십구 세상은이라고 하는, 어, 그런 프로에서, 어, 그걸 한 이십 분 동안 방영을 했어요. 근데 방영을 하니까 그 세상은이라고 하는 프로 여러분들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프로인가 다 모르는 프로인데 그거 그 방영을 하고 나니까 그 시청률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 에스비에스 깜짝 놀라가지고 한 번 더 하자고, 그래서 한 번 더 촬영을 해가지고 그래서 뉴스 시간에 방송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뉴스 시간에 방송을 했는데 방송을 하고 난 다음에 그, 그 이제 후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데, 그 후원하면서 계좌가 이렇게 나가니까 후원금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데 한, 한 이, 삼 주 만에 한 일억, 지금은 일억 한 사천이 들어왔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일억 사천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자기네들은 처음에 생각을 하기를 어디 돕는, 하나님이 돕는 사람 누구를 보내줄까 그랬는데, 그 방송이 한번 나가고 나서 또 후원 계좌에 돕는 사람 물론 많이 돕는 사람은 없는데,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은 오천 원, 어떤 사람은 만 원 이렇게 돕는데 한 삼 주 사이에 한 일억 한 사천, 오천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걸 가지고 선교를 아주 얼마나 신나게 하는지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 이제 방송 이제 지나간 방송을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거기에 나오는데 원종아라고 하는 그런 선교사인데, 근데 나 아쉬운 거는 그걸 선교사라고 이야기를 하지 아니하고 거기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면 현지 주민이라, 원종아 그리고 가로 현지 주민이라 그렇게 나왔어요. 근데 그 선교사가 그렇게 하지만은 또 이 로만 칼라로 다 입고 하니까 선교사라고 하는 걸 보는 사람은 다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그분이 그런 간증을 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면은 그 아버지가 이제 우리한테 그 이야기를 하면서 참 하나님의 역사는 신묘막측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그 선교금에 다 떨어져 갔을 때 그냥 생각을 하기를 그냥 누가 선교금 보내줄까 그것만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방송을 통해서 그 원정과 선교 한번 띄워주게 되니까 그 다음부터는 들려 들어오는 선교 헌금이 얼마나 많은지 지금은 그걸 가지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 많이 도와주고 그러는데 인도 정부에서도 너무 고맙다고 이 사람한테 비자를 줬는데 S 비자를 줬다. S 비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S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니까 특별 스페셜 비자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하는 그런 비자를 줬다고 하는. 그래서 자기는 거기다 안심하고 좀 선교할 수 있게 그렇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간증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신묘막측합니다. 하나님이 도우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섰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그저 이 앞에서 우리가 배를 만들어서 홍해를 건너야 되겠다 생각하지만은 하나님의 방법은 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홍해를 갈랐어요. 여러분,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를 만들었다고 하면 그 육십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려고 하면 얼마나 많은 배를 만들었어야 되고 그 배를 만들려고 하면 어디서 그 나무를 가져와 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니까 한 번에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어떤 사람과 관계가 있느냐, 나를 도와줄 사람이 누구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편이 되는 게 중요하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시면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만드시고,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 하나님께 우리를 축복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베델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까? 우리 베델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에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과 함께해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짐으로 인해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믿음 안에 승리하는 베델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용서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이제 거룩한 성일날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 얼마나 도울까, 좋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한다고 했으니 하나님, 이제는 주님이 내 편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함께 동행하고 우리가 주님 안에 함께 거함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 믿음 안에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 앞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